해볼까? 자, 니, 쫀, 쫀, 쫀. 그렇지, 아이, 잘했다. 선생님 갑니다. 자, 로콩은 두부 되고 싶어요. 가을, 가을, 가을 되니 노랗게 즐겁게 눈을 넘어 멈춰 즐겁게 하얗고 말랑말랑한 두부가 됐대.
잠깐만, 잠깐만.
콩은 분명히 딱딱한 건데 두부는 말랑말랑해서 손가락으로 꾹 찌르면 손가락 모양대로 구멍이 뿅뿅 뚫린대요.
맛이 어때? 맛있어? 오, 뜯었어? 뜯었어?
모양도 없어지지. 손가락으로 이렇게 쿡 찔러보면은 구멍이 푹 뚫린 네모 모양도 만들어보고 네모 모양도 만들어보고.
우와, 이거 뭐야? 이렇게 눌러볼까? 이거 말고. 이야, 네모가 됐네.
두들겨요.
이게 뭐야?
우와, 말랑말랑했다. 보들보들보들하지. 수도 있고 하트 모양일 수도 있는 거지, 그지? 응, 대답도 잘해. 뭐야, 선생님 우리 화났죠? 아, 우리 요 두부를 바닥에다가 철썩 내려놓고 손바닥으로도 꾹 눌러보고 우리 친구들 발로도 밟아보고 엉덩이로도 꾹꾹 눌러보면서 우리 두부를 으깨본대요. 우리 지금도 부드러운데 이렇게 두부를 잘게 으깨면 더 부드러운 두부가 된대. 자, 우리 누구누구가 제일 더 보들보들 부드럽게 우리 모양이 아직 살아있는 애들이 있어, 그치? 선생님이 어이, 불이 왜 안 들어와? 자, 이렇게 옆에 보시면 옆으로 미는 스위치 하나 있어요. 요것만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시면 우와, 반짝 우리 같이 즐거운 생일 파티도 같이 한번 해볼까? 선생님이 초도 하나씩 나눠줄게요. 초다, 초다 예쁜 케이크 만들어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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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져버렸네. 이렇게 옆으로, 옆으로 조조조조 예쁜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우리 친구들 생일 축하합니다. 오, 케이크다. 오, 우리 두부 케이크. 케이크 발로도 눌러볼까 우리? 우와, 즈즈즈즈즈즈. 우와! 뭐 이렇게 오물오물 맛있게 씹어요? <laughs> 맛있어요? 케이크 만들어서 생일 파티도 하고 했으니 이제 두부가 이제 다시 돌아갈 거래. 우리 두부랑 벌써 헤어질 시간이 됐대요.
정말 정리 잘했어요. 와, 현서 머리도 이쁘게 묶고 왔다, 그치?
쏙 정리해보자.